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어디 오늘은 어떤 걸 만들어 볼까?
아, 지니, 오늘은 뭘 만들고 있는 거야?
Hello. 어? 조커잖아. 조커. 자, 너를 위해 내가 짜잔, 신기한 물약을 만들었다고. 아주 위급한 상황에 사용해보라고. 엄청 재밌을 거야. <laughs>
고마워, 지니. 신비의 물약이라. <laughs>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여기는 미니언즈 장난감 가게예요. 어서 둘러보세요.
이걸 언제 사용해보지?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여기 미니언즈 장난감 가게예요. 어서 둘러보세요.
뭐야, 미니언즈 목소리잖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여기는 미니언즈 장난감 가게예요.
좋았어, 미니언즈를 골탕 먹여주는 거야. <laughs> 여기 있는 장난감을 모조리 다 내가 가져가겠어. <laughs>
어서오세요. 빨리 둘러보세요.
Oops.
아, 갑자기 배가 아프네. 일단 화장실 좀 다녀와야겠다.
어? 미니언즈가 자리를 비웠잖아. 자, 그럼 이 정도면 됐군. <laughs>
나나나나나. 너무 시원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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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장난감들이 다 어디 갔지? 또 왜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거야? 안 되겠다. 경찰에 신고해야 할 것 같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안녕 친구들. 나는 강이경찰. 도움이 필요하면 이 강이경찰을 불러달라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누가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데? 얼른 출동해봐야겠어. 어? 뭐야? 미니언즈 장난감 가게에 장난감들이 다 사라졌잖아. 누군가가 물건을 훔쳐간 게 분명해. 얼른 찾아봐야겠어.
하하. 아, 역시 장난치기 아주 좋은 날씨구만. <laughs>
어? 뭐야? 미니언즈 장난감 가게에서 물건 훔친 게 바로 조커 너구나.
아, 뭐야, 강이 경찰이잖아. 에이, 도망가자.
Nope. 어? 어? 거기서!
에이, 도망가.
야! 드디어 잡았네.
에이, 아, 이거 놔! 이거 놓으라고!
에이, 조커, 나쁜 짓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 한다고. 따라와.
아, 이거 놓으라니까! 아, 이거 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놓으라니까! 아이,
잘못을 했으니까 이곳에서 반성해요.
아, 나 좀 풀어달라고! 아이, 나 좀 풀어줘!
응? 안 돼, 안 돼. 반성을 해야 한다고. 조커를 쫓느라 너무 피곤해. 좀 자야겠다.
아, 뭐 방법이 없을까? 아! 아까 지니가 필요한 순간에 단 한 번 사용해보라 했는데 지금이야! <laughs> 어? 아니 뭐야! 내 몸이 작아졌잖아! 어허, 요술램프 지니 아주 신기한 물약을 만들었는데? 좋았어! 그럼 이 감옥을 탈출해보는 거야! 어? 아니 뭐야! 커다란 강이가 자고 있잖아! 강이가 자고 있을 때 얼른 도망쳐야겠어! 아니 뭐야! 미니언즈 장난감 가게잖아! 응? 아까 못한 장난을 한번 쳐볼까? <laughs>
어? 어? 뭐야? 또 누군가가 내 도움을 필요로 하잖아. 그럼 어디? 조커는 잘 있나? 에? 뭐야? 조커가 사라졌잖아. 빨리 조커를 다시 잡아야겠어. 아, 도대체 어디 숨은 거야? 보이질 않아. 이쪽도 한 번 더. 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응? 응? 뭔가 좀 이상한데? 절로 가봐야겠다. 이상하다. 가만히 있는 박스가 왜 움직이지? 좀 수상한데. 내가 이 돋보기로 자세히 봐야겠어.
깜짝이야! 아니 뭐야! 강이 경찰이잖아!
어? 어? 조커잖아. 아니, 조커가 엄청 작아졌네? 아니, 무슨 일이야?
아이, 어떡하지? 아이 몰라! 도망가자!
어? 뭐야? 조커가 도망가잖아. 거기서!
아이, 아, 힘들어. 모르겠다. 더 이상 도망 못 치겠어. 아, 힘들어.
조커, 잡았다. 역시 또 나쁜 짓을 했구나.
미안해, 강이 경찰. 다시는 안 그럴게.
안 돼, 안 돼.
아이, 참.